자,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분배 법칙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중요한 법칙이 되겠습니다. 법칙이라는 말은 우리가 대충 이해를 하겠고, 자, 분배라는 말은 뭐죠? 분배. 나누어 준다라는 말이죠. 마치 나누어 주는 것 같다라고 해서 분배 법칙이 되는 겁니다. 자, 생각 열기를 봅시다. 지훈이와 윤서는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직사각형 모양의 상자에 담긴 초콜릿의 개수를 각각 다음과 같이 계산했다. 자, 지훈이가 계산한 걸 봅시다. 4 곱하기 6 플러스 3. 자, 봅시다. 여기에 개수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 자, 여기가 6개네. 그래서 6개, 그 다음에 여기가 3개 이랬네, 그죠? 그래서 가로의 길이가 9, 6 플러스 3, 그 다음에 세로의 길이가 4개다, 그죠? 그래서 6 더하기 3 곱하기 4, 그러니까 가로 곱하기 세로를 했다, 그죠? 그래서 총 36개가 나왔다 라는 거고, 윤서는 어떻게 계산하는가 봅시다. 자, 윤서는 4 곱하기 6을 했네요. 4 곱하기 6은 이렇게 되네. 여기가 4개, 여기 6개니까 이 까만색 상자의 개수, 그 다음 여기 3, 여기가 4. 그래서 이렇게 갈색 상자의 개수를 두 개 더했다, 그죠? 이렇게. 그래서 36. 보면 결과가 여기 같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 그죠? 자, 봅시다. 밑에 덧셈과 곱셈이 섞여 있는 식의 계산을 알아보자. 4 곱하기 3 더하기 마이너스 6과 4 곱하기 3 더하기 4 곱하기 마이너스 6을 각각 계산하면 다음과 같다. 얘는 계산을 해보니까 이 먼저 안에 계산하죠. 가로부터 먼저 계산하죠, 그죠? 그럼 플러스 3 더하기 마이너스 6은 마이너스 3이 되고, 그 다음에 얘가 4 곱하기 플러스 4 곱하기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2가 된다, 그죠? 그 다음에 4 곱하기 3 더하기 4 곱하기 마이너스 24는 4, 3, 12. 그 다음에 4 곱하기 마이너스 6, 요 4는 플러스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24. 그래서 마이너스 12가 된다, 그죠? 결과적으로 결과가 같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죠. 이와 같이 어떤 수의 두 수의 합을 곱한 것은 어떤 수의 두 수를 각각 곱하여 더한 것과 같다. 이것을 분배법칙이라고 한다. 마치 이 4를 여기에 한번 나누어 주고 여기에 한번 나누어 줘서 4 곱하기 3, 그 다음에 4 곱하기 마이너스 6을 한 것처럼 분배를 해준, 4를 분배해 준 것과 같다 라고 해서 이름을 붙여준 겁니다. 그래서 보면 세수 ABC에 대하여 다음이 성립한다. A 곱하기 B 플러스 C는 얘를 마치 분배해 주는 것처럼 얘를 여기 한번 분배해 주고 여기 한번 분배해 주고, 그래서 A 곱하기 B, A 곱하기 C. 마찬가지 뒤에 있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A 곱하기 C, B 곱하기 C. 덧셈과 곱셈이 섞여 있는 식에서 분배 법칙을 이용하면 편리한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원래대로 우리가 계산을 하면 괄호부터 먼저 계산을 해야 되니까 얘를 통분하고 계산해서 다시 14하고 곱해야 되겠죠. 물론 그 방법도 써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14를 이렇게 이렇게 분배를 해주면 얘를 이렇게 한번 분배해주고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한번 분배를 해주면 이렇게 이렇게 이 덧셈은 이 덧셈입니다. 이 덧셈 여기 해주면 훨씬 더 약분이 되어서 이렇게 약분이 되어서 훨씬 더 계산이 간편해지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반대 방향에도 성립한다는 사실. 마이너스 6하고 마이너스 6이 있어서 얘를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이렇게 하나로 쓸 수 있다는 거. 그죠? 자, 보겠습니다. 밑에 문제 4번을 보겠습니다. 분배 법칙을 이용하여 다음을 계산하시오. 자, 이것은 이렇게 하면 됩니다. 15를 여기 한번 곱해주고 여기에 한번 곱해주고, 그러면 15 곱하기 마이너스 3분의 5 더하기 15 곱하기 5분의 2가 되겠다. 그죠? 계산을 하면 이것은 약분이 되죠. 마이너스 25 더하기 3, 6 해서 얘는 마이너스 19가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분배 법칙에 대해서 우리가 배워봤습니다. 상당히 중요하고 앞으로도 아주 많이 쓰이게 되는 연산 법칙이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이 숙지하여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강의를 마치겠습니다.